이제 빼달라고 그만하세요. 전시상품 일요일까지 다 판매합니다. 전주에는 없어요, 이런 매장. 이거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만 상대하고 싶지, 로드 와서 고객님 상대하는 도중에 누가 들어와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안 받을 거예요. 그냥 오면 저희 문 잠가버릴 거예요. 창고형 매장 아니에요. 창고형 매장 할 거면 이런 거 50만원에 갖다 팔아야지. 창고형 매장 해놓고 이것저것 인테리어 돗대기 시작 안 깔아놓고 이렇게 예쁘게 깔아놓고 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요. 이거는 살고 싶은 집에 예쁜 가구를 넣어드릴게요. 그것도 고객님을 위한 맞춤 가구. 이거는 세상에 단 한 개밖에 없어요. 몇 명이서 장인들이 고객님을 위한 가구를 만들어주고, 저는 그 중간에서 이거 이거 연락해서 물건 제대로 가져오는 책임자 역할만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알브레 슬로건이에요.
이제 빼달라고 그만하세요. 전시상품 일요일까지 다 판매합니다. 지금 자, 여기부터 저기까지 전시상품 새 거고요. 전시만 했던 거고 뭐 특별하게 어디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에싸 소파부터 해가지고 뭐 18T 양면 세라믹, 저기 동그리 코너 스윙 보고 가셨던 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기회, 기회. 이거 두 조만 내가 79만원에 판매할게요. 79만원에 두 조밖에 없고요. 전시상품이고 새 제품 하나 있고 전시상품 하나 있어요. 연락 먼저 주시는 선착순 한 분이 새 제품 79만원에 가져가시는 거고, 전시상품 79만원에 가져가시면 돼요. 유선상에서 번호, 제 번호 위에 띄워드릴 거예요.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진짜 에싸예요. 진짜 에싸. 왜 정품이냐? 정품이에요. 진짜 에싸 소파예요. 진짜 에싸고 어디 고객님 집에서 있었던 거 아니에요. 내가 그럼 잡혀갈게요. 그냥 에싸 전시장에서 전시만 됐던 제품이고요. 카시미라 원단이에요. 원단은 뭐 나보다 더 잘하실 테니까. 자, 에싸 소파 189만원 내렸으나 안 돼요. 129만원 내려서 안 돼요. 얼마? 99만원. 에싸 소파 99만원이면 당근마켓에 시간 두고 팔아도 팔릴 것 같은 그런 가격. 99만원, 99만원, 79만원. 스윙 소파고요. 89만원이에요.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는 것 같고 89만원. 코너고요. 말이 필요 없어요. 코너에 모듈까지 있어요. 저거 코너 이렇게 놔도 되고요. 이렇게 놔도 돼요. 전시상품 기준 89만원이에요. 자, 요것도 이거 뺄 거예요?
이거 빼고 그거 좀 흔한 내가 뭐지? 싸고 좀 원하는 디자인이란 거죠.
그러자.
사실 저 뒤에 있는 애가 빠져야긴 하는데 내 한 가지지만 저거는 갖다 주면 되니까.
16T고요. 전시상품이고 깐지 얼마 안 됐는데 저희 매장의 또 컨셉이 어떤 거겠어요? 매일매일 리뉴얼, 새 상품, 새로운 것들. 그거에 걸맞게 보답하려면 가끔 이렇게 손해를 좀 보는 날도 있어야지. 어떻게 맨날 이득만 보겠어요? 자, 요거 99만원 판매했는데 한 조도 안 팔렸어요. 가격이 문제인가 봐요. 그래서 내가 요거 20만원 낮춘 79만원에 똑같이 해도 16T 2세트로 전시상품 그대로 가져가시는 거 한 조밖에 없어요. 판매 완료되면 끝날 거예요. 일요일까지만 할 거고요. 저기 구스 소파인데요. 코너 구스 소파 안 팔려요. 인기가 너무 없어요. 근데 폭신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3600밖에 안 나와요. 34평 아파트도 다 놓고 쓰실 수 있고요. 이거 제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79만원에 드릴게요. 79만원. 이것도 뺄 거예요. 이거 애쉬 원목이고요. 젤리 가죽에다가 스틸 들어간 거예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진짜 내가 어쩔 수 없이 판매하는 겁니다. 진짜로. 요거 89만원에 판매할게요. 89만원. 스틸에 베이지 상판 크롬 도금까지 들어갔어요. 젤리 가죽 89만원 전시 상품 기준 그대로고요. 89만원. <laughs> 자, 요거 이태리 통가죽 다리까지 가죽이에요. 가죽이고 관리도 너무 편하게 들어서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귀엽게 이렇게 접어놓으면은 쭈구리 되는 거고요. 저희가 디자인했어요. 검은 색깔. 관리가 오히려 쉬워요. 때도 절대 탈 일 없고 사무실에서 고급 느낌 주고 쓰실 분들 너무 추천드립니다. 진짜 천연 가죽, 진짜 천연 가죽이고요. 이렇게 잡히면 천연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 소파를 45만원에 판매할게요. 45만원. 전시상품 45만원에 그대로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45만원. 이 침대도 전시 다 빼버릴까? 아, 이거는 근데 안 되는데. 저희 전시 상품 중에 가장 비싸지만 100만원 후반대밖에 안 해요. 천연 면피 소 가죽이고요. 등판까지 전체 다 가죽을 썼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추가. 이렇게 해도 180만원 이해되죠. 근데 아니에요. 리클라이너인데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돼요. 코너로 전체 3개 리클라이너 다 가능하고요. 리클라이너 가죽 소파 180만원. 하우스블렌이라는 미국 브랜드 정품이고요. 180만원. 이거 한 조, 이거 단 한 개밖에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팔리면 끝이에요. 팔리면 끝. 자, 귀여운 3인용 소파도 들어왔고요. 모션베드 기계값만 해서 보통 60만원, 80만원, 90만원, 100만 그냥 붙이는 게 다 붙이면 끝. 부르는 게 가. 근데 얘 얼마예요? 25만원이에요. 25만원. 25만원. 자, 그리고 요거 이렇게 전시 협탁까지 전시 상품 매트리스까지 포함해서 35만원, 35만원. 치덩일이죠. 아니, 나 진짜 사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너무 많은데 하나같이 뭐가 하나씩 에러야. 맞는 게 없어. 모듈형이고요. 등받이 이렇게 갖다 놓고 쓰실 수 있고 전체 couch. 진짜 앉아서 착좌감 느껴보신 분들, 보고 오고 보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진짜 좋은 소파예요. 진짜 좋은 소파인데 99만원에 진짜 눈물 먹고 판매할게요. 99만원. 와, 99만 말이 필요 없어요. 99만원. 매장 보고 와서 사야지. 팔렸어요. 저희 밴드로 인천, 진천, 뭐 대구, 순천 다양한 지역에서 연락 주시거든요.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99만원이 싸다? 다른 사람한테도 다 싸요. 99만원 누구한테나 매력 있는 가격이에요. 심지어 이건 가구점이 직접 들고 갈 수도 있어요. 그냥 전시가 이거 시간 두고 팔면 150만원 그냥 받거든요. 99만원. 지금 전화 바로 주세요. 99만원이에요. 주에는 없어요, 이런 매장이. 저는 간판도 다 바꿔버릴 거예요. 지금 간판도 다 바꾸고 고객님을 위한, 고객님 저희 매장 주고 찾아와 주셨으면 저는 한 손님 하루에 한 분만 응대하고 싶어요. 그냥 문 닫아버릴 거예요, 고객님 오시면. 저는 제일 싫은 게 로드예요, 로드. 지금은 이제 이 브랜드를 진짜 알고 이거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만 상대하고 싶지, 로드 와서 고객님 상대하는 도중에 누가 들어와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안 받을 거예요. 그냥 오면 저희 문 잠가버릴 거예요, 진짜.
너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 브랜드도 같이 이제 이렇게 런칭하고 선 보이기 위해서 전시상품 판매한 거니까 싸게 싸게 싸지만 좋은 거예요. 원가 이하입니다. 진짜로 큰 결정 내린 거니까 오셔서 전화만 주세요. 일요일까지고요. 내가 싸면 다른 분도 다 싸요. 이 금액 이제 못 옵니다. 정말 그냥 이대로 구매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 지니 가구 전 지니 가구 대표였지만 이제는 한 브랜드 알브레 대표가 돼서 이 전주에 한 번도 선보이지 않았던 가구들, 진짜 도떼기 시장 가구점 말고요, 창고형 매장 아니에요. 창고형 매장 할 거면 이런 거 50만원에 갖다 팔아야지. 창고형 매장 해놓고 이것저것 인테리어 도떼기 시장 안 깔아놓고 이렇게 예쁘게 깔아놓고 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요. 진짜 저희 브랜드의 슬로건은 살고 싶은 집에 예쁜 가구를 넣어드릴게요. 그것도 고객님을 위한 맞춤 가구. 이거는 세상에 단 한 개밖에 없어요. 몇 명이서 장인들이 고객님을 위한 가구를 만들어주고 저는 그 중간에서 이거 이거 연락해서 물건 제대로 가져오는 책임자 역할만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품질 안 나오면 환불하시면 되죠. 저희는 그것까지 리스크를 떠안아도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 정말 10월 12일 이후로 이 매장에 있는 물건들은 많이 바뀔 예정이니까 저희 인스타 알브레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고, 지니 반품 가구는 밴드로만 운영하겠지만 가격은 인건비도 남지 않는 선에서 팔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저렴해질 거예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희 일요일까지만 뺄 거예요. 지금 제 생각에는 이거 영상 보고 아마 모든 분들, 많은 분들 구매해 주셨을 거예요. 저희가 바꾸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저희 브랜드만의 특화된 상품들을 좀 판매해보고 싶어서 고민해본 결과 저희는 예쁜 것만 팔 거예요. 진짜 예쁜 것만. 어디 가서 남들한테 어디서 샀냐 물었을 때 저희 가구점 되면 아, 거기 비싸지만 예쁜데, 비싼 것도 아니에요 사실.
가성비.
가성비예요, 가성비. 자, 여러분 요거 2,700만원 주고 사실 거예요. 정품 공장 택도 똑같아요. 어차피 정품들도 다 made in China, China. 모든 공장 다 똑같은 데서 나오는데 여보래. 요거 로쉐 보보아 2,700만원이에요. 매장 가면 2,700만원. 제 생각에는 2,700만원 주고 사실 것 같으면 저한테 맡겨주세요. 뭐 색상, 원단, 사이즈 고객님 실측한 그대로 제가 주문 제작 다 해드릴게요. 두 달만 주시면 제가 고객님 대신해서 말도 안 통하는 조선족 중국인 상대로 가서 내가 계약금 넣고 물건 받아올게요. 600만원만 주시면 제가 고객님 집에 있는 이 소파 완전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로. 600만원이 비싸면 비싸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거 2,700만원짜리 소파와 다를 게 없어요. 진짜 매장 그 잭스, 뭐지 이거? 로쉐 보보아 전시장 가서 앉아보세요. 내가 진짜 거짓말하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중국 공장과 진짜 줄 수도 안 줄 수도 있는 중국 공장과 컨택해서 사이즈 주문 넣고 거기다 계약금 걸고 물건 받아오는 책임 하에 수수료만 받는 거예요. 2,100만 원 아껴서 차라리 다른 거 투자하세요. 밑에 타일을 예쁘게 까신다던가 다른 데 투자하신다던가. 그리고 그리고 이거 사실 가구 유행 2, 3년이면 돌아요. 내가 그때 한번 600만원 주고 쌌는데 괜찮았다. 판매하세요. 그냥 당근 중고나라에 <laughs> 판매하세요. 이거 400만원이어도 팔릴걸요. 그리고 저희한테 다시 연락주세요. 저희는 이 핀터레스트에서 뭐 이것저것 연예인들이 썼던 소파, 식탁 다 들고 올 거예요, 제가. 근데 가성비 있게 이 소파 하나 살 거에 유행 트렌드에 맞춰서 식탁 소파 2세트 돌릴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아직은 제가 준비를 하고 있지만 지금 실제 보이시죠? 저는 이렇게 진짜로 가져왔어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가져왔어요. 얘도 있고, 자, 이게 저희 이제 곧 올 거예요. 중국에서 아직 못 와서 못 찍는 게 너무 아쉽긴 한데, 데살토, 놀 샤리난 식탁, 엄정화 식탁으로 엄청 유명하죠.